여름이 어제 안 들어온 것 때문에 그래?
강태하, 여름이랑 사귀었더라. 그것도 꽤 오래, 적어도 5년 이상. 말 돌릴 생각하지 마. 더는 안 속으니까. 오면서 생각을 정리해봤는데
하준아, 다 지난 일이야.
여름이한테 딴 사람 있었을 거란 생각 안 해본 거 아니야. 나도 여름이랑 1년 4개월인데 그걸 몰랐겠어? 형 말처럼 지나간 일 문제될 거 없고 상관도 없어. 근데 그게 강태하야.
내가 말하지 말라 그랬어. 너가 알아서 좋을 일도 아니고, 그리고 이렇게까지 그 회사를 오래 할 거라면 난 말렸을 거야. 근데 솔직하게 살아온 일을 내가 어떻게 하냐.
그 일도 형은 못하게 막았어야 했어.
감정 다 끝난 일이고 소리까지 붙어서 하는 일 내가 무슨 수로 막아. 너한테 말 못해서 그랬지 걔네 공막 내내 힘들었다고. 둘 다 인테리어 하고 싶어 했다고 너도 잘 알잖아.
여름이가 말 못했어도 형은 나한테 말했어야지. 내가 그 사람 얼마나 신경 썼었는지 몰라서 그래.
굳이 말할 필요가 뭐가 있냐? 말했으면 너 속 편했겠어? 그때 알았으면 너 지금보다 기분이 좀 더 낫니?
셋이서 나 속였잖아. 지금까지 도무지 이해 안 가는 것들이 이제서야 이해가는데 나는 그게 더 기분 나빠. 형은 구경만 하고 있었잖아, 내 친구면서.
여름이 너 만나고 너밖에 몰랐어. 그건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사실이야. 근데 그거 말고 뭐가 더 필요한데? 지금 여름이 과거 알았고 그게 강태라서 너 헤어질래? 너 헤어질 수 있어?
그 말이 왜 그렇게 쉽게 나와? 어? 나도 못 꺼내는 말을 왜 그렇게 형이 쉽게 꺼내냐고.
그래, 내가 할 말은 아니다. 미안해. 근데 너 여름이 모르냐? 다른 건 몰라도 여름이 그 지 마음은 정확하게 아는 애야. 강태한테 조금이라도 미련이 남아있었다면 너한테 반지 받았겠니 걔가?
사랑해.
알아. 여름이가 나 사랑하는 것도 알고 우리 쉽게 헤어질 사이 아니라는 것도 알아. 계속 그 일하면서 나한테 신경 쓰여 하고 미안하다는 말 달고 살면서 내 눈치 보는 것도 안 돼서 나는. 근데 박스를 갖고 있어. 여기까지 걸어오는 내내 온갖 생각을 다 해봤는데 내가 아무리 이해를 해보려고 해도 그건 안 돼. 도대체 왜 갖고 있을까 그걸? 왜?
무슨 박스?
강태하랑 찍은 사진, 반지, 편지까지 다 들어가 있는 박스.
아, 이 기집애 진짜 반 죽여놓을까 진짜. 씨.
아, 그리고 형, 나 진짜 이해가 안 돼. 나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. 내가 어떻게든 이해를 해보려고 했는데 죽어도 안 돼. 아, 나 정말 미치겠다, 형.
그래서 어떡하려고?
어떡할지 지금부터 생각해보려고.